센서에
이거 버틸 줄 몰랐어.
얘 좀 조용히.
옥시전 센서가 있어. O2S. 이걸 람다 센서라고도 하는데 얘가 intake valve로 들어가서 exhaust valve로 배기가 되잖아.
산소 센서?
그럼 여기로 지금 만약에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러면은 쓰이지 못하고 빠져나오는 남은 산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그 남은 산소를 감지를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여기에다가 산소 양 좀 줄여라 하는 거야. 이 센서가.
음.
어.
아, 이거 MAP가 아니라 이거?
어?
어, 이거 다 이렇게
다른 거야?
아, 이거 O2S, O2S.
아, 따로
이렇게
옥시전
구입한 거야?
경계.
센서. 어. 다른 거야.
고마워.
아, 아파, 아파.
인젝터는 그럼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여기 있어.
아, 이 앞에.
그건 다 다르다니까, 인젝터가.
근데 공기의 양을 조절하고 거기에 맞춰서 연료를 쏴야 되니까 이것보다는 안쪽에 있지.
아, 맞다. 음.
그리고 <laughs> 아까 knocking 현상이 발생한다 했잖아.
아, 진짜 고등학생도 아니고. <laughs>
그러면 그 knocking 현상이 발생하는 걸 감지를 해서 걔를 없애줘야 되잖아. 그걸 감지하는 센서가 knock 센서야. 근데 얘는 하나밖에 없대. 피스톤 전체에. 그래서 여러 군데, 여러 포트에서, 엔진 전체에, 그래서 여러 포트에서 나오는 거를 한 번에 감지해야 돼서 knock 센서가 위치가 되게 중요하대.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공기양에 따라서 인젝터를 쏴주고 멈추고 이래야 되잖아. 이거를 하는 방식이 solenoid valve open close래.
응.
응.
이거 뭐야?
방식이 뭐 솔레노이드 가지고 뭐 어떻게 하나 봐.
그냥 이해하자. 외우자.
그래서 그게 solenoid valve open thank you.
빨리 주워 뭐해? 지훈이가 주워야
<laughs>
빨리 주워.
돼, 그걸.
그거 외울 시간에 죽겠다.
내가 줬을 거야.
Open close.
미안, 미안, 애들 미안.
그래서 이제 얘가 차가 있으면은 엔진